오늘은 손보미의 밤이 지나면 독서노트입니다. 이 작품은 현대문학교수 350명이 뽑은 2020년 올해의 문제소설집에 수록된 작품입니다. 10살 때 나는 외삼촌 집에서 살게 된다. 부모는 교통사고로 죽었고 외사촌은 이미 장성하여 집을 떠나 있었으므로 외삼촌 부부와 함께 셋이 살게 된다. 함께 사는 몇 년 동안 외숙모는 식구로서 나의 존재를 종종 잊고 지낸다. 엄마의 나이보다 15년이나 많은 외삼촌은 베트남 참전용사로서 보수적인 사고를 가졌는데 이로 인해 외사촌인 자신의 아들과도 연을 끊고 살지만 외숙모는 외삼촌 몰래 연락하며 살아간다. 외사촌이 하는 일이 무엇인지 명확하지는 않지만 데모하고 구치소 생활을 하곤 한다는 것으로 보아 진보 성향의 사회활동을 하는 것으로 보인다. 그런 아들에게 외삼촌 몰래 외숙모는 종종 아들이 필요한 물적 지원을 하느라 외삼촌과 다툼이 있다. 나는 없는 사람처럼 대우받으며 사는 동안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는다. 학교에서 친절하게 대해주는 친구나 선생님에게도 말하지 않는다. 친구들은 피구하는 어느 체육시간의 집단으로 나에게 공을 던지고 상처를 입힌다. 그날 이후로 외숙모는 나에게 좀 더 신경을 쓰게 되고 나는 다시 학교 가는 게 두려워지기 시작한다. 나는 외숙모와 동네 사람들이 정신없는 여자 또는 미친 여자로 부르던 가게 주인과 유일하게 말하며 지내고 있었는데 어디론가 멀리 떠나고 싶은 마음이 간절해져서 그 여자에게 어디론가 데려가 달라며 매달린다. 여자는 내가 그 가게로 갈 때면 가게 문을 잠그고 가게 뒷방에 데려간다. 아무렇게나 늘어져 있는 이불 등을 보며 나는 어쩐지 섹스와 관련된 불길한 기운을 느낀다. 여자는 남편에게 맞은 적이 있고 아이는 낳아보지 못했다고 말한다. 폭력 남편을 피해 이사를 하는 것인지 외숙모에 의하면 여자는 여기저기 자주 이사했다고 했다. 내가 외삼촌 내외의 싸움 이야기를 하고 어디론가 데려가 달라고 하자 여자는 그런 속에서 아이가 자랄 환경이 되지 않는다고 판단을 한 것인지 10살짜리 아이 눈에도 보일 만한 섹스에 관한 어떤 것 때문인지 나를 차에 태워 어디론가 떠난다. 능숙하게 짐을 싸는 여자를 따라 떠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자동차는 사고가 난다. 쌍방사고도 아니고 일방사고이다. 더더군다나 춥고 어두운 날 자동차 사고가 나면 보통 사람이라면 해결하려 할 텐데 여자는 나를 데리고 도망치듯 산으로 간다. 여자는 무엇 때문에 도망을 가는 것일까? 고작 10살짜리 동네 아이가 멀리 데려가 달라고 했다 하여 그렇게까지 해야 하는 것인가? 납치를 종용하여 자발적 납치를 당한 나는 집으로 돌아와 외숙모에게 귀엣말을 듣는다.
그 여자가 너를 만졌어? 하며. 그 사건 이후 여자는 동네를 떠났다. 점차 여자는 모두에게서 잊히고 나는 성장하여 작가가 되었다. 외삼촌의 장례식에 다녀온 후 다시 예전의 그 일을 떠올리며 글을 쓰는 나는 그 여자와 함께 했었던 자질구레한 이야기를 떠올린다. 기독교인이었던 외숙모가 예지몽을 꿔달라며 여자를 찾아갔다는 이야기와 그 일은 아무도 모르는 것처럼 다른 사람들 앞에서는 여자를 미친 여자라고 비난했던 것, 여자 앞에서만 말하고 웃고 떠드는 오래전 나를 떠올린다. 외삼촌 내외가 알고 있었을 나의 부모 이야기, 즉 부부싸움을 하고 운전하다가 교통사고로 죽었다는 것이 아닌 이혼 후 아무도 나를 맡아 키우려 하지 않았던 사실을 나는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았다. 당시 10살이었던 나는 부모에게서 버림받았다. 나는 그것을 인정하고 싶지 않았기에 구구절절한 이러저러한 것을 입을 다듬으로써 말하지 않았으며 또 여자에게 말하더라도 부모가 교통사고로 죽었다고 했다. 그러면서 부모가 죽는 광경을 상상하기까지 했다. 마음속에서는 부모를 죽이고 또 죽였지만 나중에 나는 다시 엄마와 함께 살게 된다. 엄마에게 예전에 내가 납치되었었노라고 말하며 죄책감을 유도하기도 하는데 그때마다 나는 그 당시의 일에 대해 여자가 남에게 어떻게 이야기할지에 대해 생각해본다. 과거와 현재를 넘나들며 긴 이야기를 쓴 이 작품은 현재의 작가가 자신의 과거를 회상하며 쓴 글이다. 작가는 당시의 일을 이렇게 쓰며 알리고 있는데 같은 일을 겪었던 여자는 어떻게 말할까? 여자가 이죽거린다는 말이 자주 나오는데 자신을 위해 헌신했다고도 볼 수 있는 여자가 정말 이죽거렸는지 독자는 궁금해진다. 도대체 여자는 어떤 사람일까? 소아성애자이며 범죄자여서 자주 이사를 했을까? 나는 왜 여자의 가게 뒷방에서 어떻게 이상한 기운 섹스와 관련된을 느꼈을까? 당시 내가 이상한 아이는 아니었을까? 어쩌면 여자는 어딘가에서 누군가